전략 도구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지난 33일 동안 우리는 다양한 전략 도구들, 예를 들어 3C, SWOT, PESTEL, 5 Forces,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 도구들은 각각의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들이 어떻게 협력해 더 큰 성과를 만들어내는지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훌륭한 전략은 단순히 하나의 도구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다양한 도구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야 비로소 깊고 견고한 전략이 탄생하는데요. 마치 잘 짜인 오케스트라처럼 말이죠. 예를 들어 PESTEL과 5 Forces를 통해 세상과 산업의 흐름을 읽고 그 위에서 3C를 통해 고객과 경쟁사, 우리 자신을 분석합니다. 이후 SWOT 분석으로 외부 환경과 내부 역량을 종합해 전략적 방향을 결정하고 마지막으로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와 전략맵을 통해 실행 계획을 구체화합니다. 이런 과정에서 헬렌 켈러의 말처럼 현실을 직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상황에는 경이로움과 어둠이 존재하므로 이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진정한 전략가의 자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떤 전략 도구들을 조합해 나만의 어벤져스 팀을 구성하고 싶으신가요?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통해 여러분도 성공적인 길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